야마토급, 아이오와급, 리슐리외급, 비스마르크급, 킹조지 오세급. 이들은 각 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전함이었으며 각 나라에서 최고 수준의 기술로 만들어진 군함들이다. 철갑선이 나타나면서 인류는 더 강력한 해군력이 필요했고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전함은 세계에 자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이런 전함들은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이들은 과거의 전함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함 설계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것이며 변화하는 전장에 맞춰 발전해온 결과였다. 이렇듯 전함, battleship의 계보는 함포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전열함까지 올라간다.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전함들은 아무도 이런 식의 계보로 설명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바로 중간에 특이점이 되는 전함이 있었기 때문이고, 이 전함이 나오기 전과 후로 전함이 구분될 정도였다. 강력한 함포와 튼튼한 장갑을 가진 거대한 전함들. 이들을 건조할 수 있게 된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 오늘 이야기할 NAVY썰은 근대 전함의 시작, 드레드노트급 전함이다. 천팔백 년대 후반, 과학기술의 눈부신 발전으로 강철을 두르고 큰 주포를 가진 전함들이 나타난다. 당시 전함들은 과거에 전열함을 만들던 관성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함포 구경에 비례해서 큰 구경의 주포는 장거리를 교전하며 근, 중거리 교전은 저구경 속사포로 상대를 공격해 모든 범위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하였다. 한마디로 이때 당시 전함들은 한 척의 배로 모든 범위를 커버할 수 있도록 하는 일당백 위주로 만든 전함이었다. 이들을 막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전함을 내세워 맞설 수밖에 없었다. 따라서 각 나라들은 해상교통로를 지키기 위해 앞다투어 전함을 건조하기 시작했고, 다른 나라보다 더 강력한 전함을 건조하기 시작하는 건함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 하지만 이런 건함 경쟁은 막대한 군사비 지출로 이어졌다. 그 중에서 일 등 군함인 전함은 가장 많은 자원과 인력을 소모해야 한다. 특히 당시 세계의 바다를 장악하고 있던 패권국인 영국은 이 같은 재정 압박을 훨씬 더 심하게 받았고, 영국 해군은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적게 쓰면서 타국의 위협을 줄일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때 영국 해군의 해군 제독이었던 존 피셔 제독은 이런 영국 해군의 고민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형태의 전함 건조를 계획한다. 다년간의 복무를 통해 해군 전략의 전문가가 된 그는 앞으로의 해전은 긴 사거리와 강력한 주포가 필요하며 동일한 사격 통제하에 모든 함포가 일제히 사격을 해야 하며, 이를 위해 모든 주포가 하나의 강력한 주포로 통일되는 all big gun 군함을 건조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처음 할 때만 해도 영국 해군 내에서 난색을 표했다고 한다. 당시 해전은 시야가 보이는 한도 내에서 개별적인 함포들이 조준하고 사격하는 방식이었고, 이런 방식은 일제히 사격하기 위해 사격 지휘 명령을 받고 기다려야 하는 것보다 더 빨리 사격을 실시할 수 있었다. 그리고 긴 사거리를 가진 함포를 사용해 더 먼 거리를 사격하는 것까진 좋았지만 제대로 맞췄는지 아닌지 확인을 하기 쉽지 않고 흔들리는 바다에서는 당연히 주포 명중률은 떨어지기 때문에 오차 수정과 탄측 확인을 위한 관측 장비 및 인력을 각 포반마다 추가 배치해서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거기다 당시 대구경 주포는 장거리 사격에는 유효했지만 중근거리 사격에서는 오히려 떨어지는 장전속도, 그리고 존 피셔가 주장한 대로 건조한다면 기존 군함과 비교해 세 배나 높은 가격이었다. 그리고 존 피셔 제독이 주장하던 all big gun 개념의 전함은 아직까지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컨셉이었기 때문에 영국 해군은 거부감을 느끼고 있었다. 그러나 천구백오 년 스시마 해전이 벌어지고 강력한 러시아 함대가 동양의 작은 나라라고 생각한 일본 해군에게 패배한 걸 본 영국 해군과 존 피셔는 앞으로의 해전은 강력한 주포와 사거리를 기본으로 하는 질적 우위라고 확신했고, 존 피셔가 주장한 all big gun 컨셉 전함 건조가 승인. 드디어 존 피셔는 자신의 사상을 토대로 건함 건조 계획에 착수한다. 첫째, 이전의 함선에 존재하던 부포를 제거하고 배수량이 허용하는 한도에서 동일 구경과 성능의 주포를 최대한 많이 싣는다. 둘째, 각 포의 각자 조준 및 각자 발사 방식을 폐지하고 전투함교의 명령에 따라 동일한 사격 제원으로 명령을 수행하는 협차 사격을 한다. 셋째, 전함은 항상 함대를 꾸려 이동하기 때문에 소형 함정 등과의 근접전은 예하 호위함들에게 맡기고 적 전함과의 교전에만 집중한다. 그리고 적 전함의 공격에 버틸 수 있도록 대응 방어와 방수 구획을 설치한다. 넷째, 가능하면 고속을 낼 수 있도록 우수한 기관부를 사용한다. 이런 네 가지 기본적인 조건을 바탕으로 본격적인 건조를 시작했고, 만재배수량 이만 일천 톤급 전함 드레드노트가 세상에 등장한다. 만재배수량 이만 일천육십 톤, 전장 백육십일 미터, 폭 이십오 미터, 속력 이만 이천오백 마력 이십일 노트, 무장 삼백오 밀리미터 이연장 포탑 다섯 기, 칠십육 밀리미터 단장 속사포 이십칠 문, 장갑 현측 최대 이백팔십 밀리미터, 갑판 최대 칠십오 밀리미터이다. 드레드노트라는 이름은 말 그대로 두려움이 없는 전함이라는 의미였다. 드레드노트급 이전 전함들의 주포는 기껏 해봐야 두 기였는데 드레드노트의 주포는 총 다섯 개였다. 비록 중앙부에 있는 주포탑 중 한 개는 사각이 생겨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포탑은 네 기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전함들보다 두 배나 되는 화력을 투사할 수 있었다.
단순한 계산으로만 따지면 드레드노트 한 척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전함 두 척이 필요했다. 하지만 드레드노트급의 진정한 능력은 단순히 대구경 주포가 많이 달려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드레드노트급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요구사항에 맞게 군더더기 없이 만들어진 전함이었다. 존 피셔 제독의 말대로 중구경 부포를 없앤 덕에 남은 배수량을 장갑과 기동력 향상에 투자할 수 있었다. 당시 다른 전함들은 다량의 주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십 노트를 넘기기 힘들었다. 하지만 드레드노트급 전함은 근접사거리 위협을 호위함들에게 맡기고 드레드노트급은 장거리 포격전과 중거리 사격에 집중했기에 더 적은 주포로 효율적인 화력 투사가 가능했다. 장갑 또한 마찬가지였다. 드레드노트급은 전함은 철저하게 적 전함과 싸워 이기기 위해 만들어진 전함이었다. 따라서 자기 함포 수준의 공격에 막아낼 수 있도록 충분한 두께의 장갑을 둘렀고 어뢰정의 위협을 막기 위해 방수구획을 설치했다. 따라서 어뢰정이나 소형함정들의 일 차적인 위협은 호위함들이 방어를 하고 이 차적으로 다가오는 위협은 칠십육 밀리미터 부포와 방뢰 벌지를 통해 막아내었다. 거기에 기동력 또한 이십일 노트로 우수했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을 회피할 수 있었으며 빠른 속력 때문에 드레드노트급을 맞추기는 힘들었다. 드레드노트급은 선진적인 지휘체계와 교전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었다. 앞서 말했듯 당시 전함들은 각각의 주포가 독자적으로 사격을 했다. 흔들리는 배에서 움직이는 표적을 맞추는 건 가까운 거리가 아니면 불가능했다. 그렇기 때문에 드레드노트급 이전의 각국의 해군은 장거리 사격은 떨어지는 명중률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고, 실질적인 교전이 가능한 거리에서 우위를 가지기 위해 가능하면 많은 부포를 장착한 거였다. 하지만 존 피셔는 여기서 발상의 전환을 하게 된다. 어차피 주포 하나하나가 명중할 확률은 높지 않으니까 같은 탄도를 가지는 주포 여러 개를 한꺼번에 발사해 탄막을 형성하는 게 낫지 않나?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함들 각각의 주포는 탄도가 다르고 흔들리는 바다에서 움직이는 목표를 맞춰야 하기에 조금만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정확한 명중은 사실상 기대하기 힘들다. 하지만 같은 탄도를 가진 주포를 한데 모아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일시에 사격한다면 목표물 주변에 탄이 떨어지게 될 것이고, 이는 적 군함에 명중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의미이다. 이것이 바로 협차사격이며, 협차사격의 기본은 적 군함에 같은 탄도 특성을 가진 주포를 가능하면 많이 일제히 사격을 가해 확률적으로 명중을 기대한다는 것이다. 이 차이가 바로 드레드노트 이전과 이후를 나누는 결정적인 기준이다. 드레드노트급 이후 모든 전함들은 협차사격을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 같은 협차사격의 장점은 단순히 더 먼 거리를 사격할 수 있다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기존 사격 방식은 화포들이 개별적으로 사격하다 보니 자기가 쏜 탄이 대체 어디에 떨어졌는지 확인하기 쉽지 않다. 하지만 중앙에서 일괄적인 사격 통제를 받아 사격하는 방식은 탄착군을 확인하면 되니 일일이 사격하는 것보다 더 수월하게 다음 사격에서 오차 수정이 가능했으며, 이로 인해 장거리 사격에서 명중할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갔다고 한다. 이렇듯 모든 포탑에 동일한 대구경 화포를 장착하고 대응 방어와 증기터빈을 도입한 드레드노트는 지금까지의 다른 전함들보다 사정거리, 명중률, 화력, 방어력, 기동성 등 모든 부분에서 뛰어난 신개념 전함이었다. 드레드노트는 진수 당시에 획기적인 군함이었고 게임 체인저였다. 마치 아이폰이 세상에 공개되자마자 기존에 있던 핸드폰들이 모두 구식이 된 것처럼 드레드노트급 전함이 나온 이후로 기존에 있던 전함들은 모두 구식 전함이 되어버렸다. 드레드노트급 전함의 장점은 바로 장거리 사격이다. 기존 전함들보다 더 먼 거리에서 사격하고 빠른 속도를 활용해 적 사정거리 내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 일방적인 싸움이 돼버려 수적 우위가 아무런 의미가 없을 정도가 돼버린다. 세계의 바다를 주름잡고 있던 영국은 모든 전함을 구식으로 만들어버린 드레드노트급 전함을 만들고 난 뒤 로열 네이비의 우위는 계속될 것이고 강력한 전함의 등장으로 인해 타국의 위협에 영국은 이제 안전해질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드레드노트급 건조는 영국 해군을 살리기는커녕 오히려 수렁에 빠뜨리는 원인이 되었다. 질적 우위로 수적 우위가 무의미하게 되었다는 뜻은 거꾸로 말하면 기존에 있던 전함들의 전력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되었다는 뜻이다. 이 뜻은 드레드노트급 이전에 나온 전함들은 전력으로서 의미가 퇴색되었다는 의미이다. 그리고 당시 전세계적으로 전함이 가장 많은 나라는 바로 영국이었다. 다시 말해 건함 경쟁을 하고 있던 각 나라들은 드레드노트급의 등장 이후 처음부터 다시 건함 경쟁에 돌입하게 되었다. 마치 아이폰이 게임 체인저로서 세상에 등장했지만 과거부터 핸드폰 시장에서의 강자 삼성이 기존 핸드폰을 모두 버리고 갤럭시를 만든 것과 같은 이치이다. 앞서 말했듯 드레드노트급 전함은 이전 전함과 비교해 세 배나 비싼 가격이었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많은 재정 부담이 가중되어 건함 경쟁은 이전보다 더 많은 자원을 더 많이 투자해야만 하는 치킨 게임이 가속화되었다. 결국 더 이상의 재정을 감당할 수 없었던 영국과 미국, 일본 등 세계 열강들은 워싱턴 해군 군축조약을 체결하기까지 한다.
사실 드레드노트가 건조된 이후 가장 이득을 본 것은 일본과 독일이었다. 이들의 가상적국인 미국과 영국은 가지고 있던 전함 보유수로 인해 후발주자들이 해군력을 따라가기에는 벅찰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지만, 이런 식으로 기존의 전함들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게 되었다면 사실상 기존에 있던 전력 차이가 큰 의미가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했었기 때문이다. 드레드노트 건조 이후 세계는 드레드노트급 전함을 건조하며 새로운 건함 경쟁을 시작했고, 이 설계 사상을 바탕으로 전함들은 더 큰 주포를 탑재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거대해진다. 이렇듯 드레드노트급 전함은 세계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준 장본인이기 때문에 역사가들은 드레드노트급을 기준으로 이전을 프리드레드노트급 전함, 그 이후를 포스트 드레드노트급 전함이라고 표기하며 영국의 오리온급 전함이 건조된 이후를 슈퍼 드레드노트급 전함이라고 부른다. 일본에서는 드레드노트를 음차해서 전노급 전함, 노급 전함, 초노급 전함이라고 불렀다. 여담이지만 일 차 대전이 한창이던 천구백십 년 이월 칠일 드레드노트는 에티오피아에서 온 왕족들이 드레드노트를 견학할 테니 준비하라는 명령을 받는다. 그런데 이 왕족들은 사실 흑인으로 분장한 가짜였고, 이들은 왕족처럼 연기해 드레드노트의 함장과 수병들을 모두 속였다고 한다. 당연히 이 가짜들은 분장을 했기 때문에 에티오피아 현지어를 몰랐고 라틴어와 그리스어를 섞어서 급조한 엉터리 단어를 말했고 간혹 경탄의 표시로 붕가붕가라는 감탄사를 외쳤다고 한다. 나중에 속은 거란 영국 해군은 영국 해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드레드노트가 이런 굴욕을 당했으니 당연히 영국 법원에서 처벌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법원은 이들이 아무런 법도 어기지 않았다고 결론 내리고 방면했다고 한다. 하지만 드레드노트는 군함, 어디까지나 전투를 위한 배였고 싸우기 위해 태어난 배였다. 이들의 굴욕은 일 년이 지난 뒤 영국 해군과 독일 해군의 전투에서 설욕을 하게 된다. 바로 북해 앞바다에서 벌어진 일 차 대전 최대의 해전, 유틀란트 해전이다.